이지 이지. 어, 나이 오십에 열심히 영상 보면서 공부하고 있어요? 그래요. 나이 먹어도 공부하시고 개선하시면 됩니다. 그 우리는 박일도가 될 수 없어요. 제가 가끔씩 어 박일도다 이럴 거예요. 그 박일도는요. <laughs> 그 손더게스트에 나오는 사람에게 빙의하는 악마거든요. 그래서 이상한 행동을 시키는 게 있어서 이상한 행동하시는 이제 또 아저씨 분들한테는 제가 박일도라 그래요. 박일도가 되시면 안 됩니다. 타인의 인생을 해치시는 분들 가끔 있거든요. 박일도 안 돼요. 어, 최대 빌런. 예, 손더게스트가 뭐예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 있을 텐데 그, 그 김동욱 배우랑 김재욱 배우가 했던 퇴마하는 드라마 있어요. 예전에 오씨엔이었나? 거기서 했었는데 그래서 최대 빌런이에요. 악마인데 사람한테 막 옮겨다니면서 자꾸 이상한 짓을 시켜요. 예, 우리가 봐도 이제 이렇게 아저씨에서 계절로 들어가신 분들이 이상한 짓 하시잖아요. 제가 그거를 막 계절 계절도 안 좋잖아요. 이렇게 바로 좀 이렇게 듣기가. 그래서 박일도라 부르기로 했어. <laughs> 저거는 빙의한 게 아니고서야 있을 수 없는 일이다. 그래서 저건 빙의야. 그래서 박일도라 부르겠으니까 우린 절대 박일도가 될 수 없다. 에? 뭔 말이야? 김새론? 그 배우? 어린애? 헉! 어머머머머. 뭐야? 어, 왜? 와, 세상에. 아, 너무 마음이 안 좋다. 내가 이제 또 노친네적인 마인드로 살다가 생각을 해보니까요. 누군가 나를 안 사랑해주면 되게 가치 없는 존재가 되는 것 같아서 사람이 쉽게 무너지거든요. 절대 아니에요. 누군가 날 사랑해주지 않아도 내가 날 사랑하면 돼요. 우리 님들은 성인이잖아요. 성인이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충분히 헤어나가실 수 있고요. 부모님이 날 사랑해주면 당연히 좋죠. 근데 부모님이라고 객관적으로 이렇게 바라보면 부모님이 남들에게 꽤나 훌륭한 사람도 아니거든요. 부모님도 부족한 사람이기 때문에 때로는 이 우리에 대해서 어떻게 대해줘야 될지 어떻게 교육시켜야 될지 놓칠 수 있어요. 그거에 대해서 부모님을 전지전능한 존재로 보고 막 부모님이 나를 안 사랑해줬으니 나는 가치 없는 존재다라고 생각하고 그러시면 안 되고요. 아, 부모님도 그럴 수 있어? 라고 생각하고 그냥 넘어가시고 너무 부모님이 나의 삶을 힘들게 하면 부모님을 한동안 안 보는 것도 정말 강력 추천드리고요. 부모님이 나를 안 사랑해주면 어떻게 한다? 내가 날 사랑해준다. 내가 날 사랑해준다. 어, 그렇게 생각하시고 나는 나중에 내가 이렇게 힘든 삶을 살았던 만큼 내 자식한테는 그렇게 안 할 거야. 내 자식은 그래도 내가 사랑을 듬뿍 줄 거야 라고 생각하시고 그렇게 보상을 받으세요. 사랑을 줘서 보상을 받으세요. 자식한테 보상받으려고 하지 마시고 내가 사랑을 주는 것 자체 그 행위만으로 보상을 받으려고 생각하시면 엄청나게 인생이 유연해지고 행복해질 거예요. 음. 젊은 나이에 안타깝게 됐네요. 좋은 곳으로 갔으면 좋겠어요. 어, 가족이 아니어도 진정을 생각하고 걱정해주는 한 사람만 있으면 충분할 텐데. 배우자.
연인, 연인과 배우자면 돼. 근데 그게 그런 사람 만나기가 힘들잖아. 응. 굉장히 힘들잖아. 그래서 내가 부모님이랑 얘기한 거고, 내 채널의 그 주 목적이 정말 괜찮은 사람을 만나기 위해 우리를 세팅하는 법을 말해주는 게 그 목적이잖아. 사람을 찾는 법인데 찾아서 알아보는 눈도 내가 괜찮아야 알아보거든. 그리고 그 괜찮은 사람은 내가 이상하면 안 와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또 괜찮아져야지 그 사람을 잡을 수 있잖아요. 이게 제 채널의 방향성이거든요. 그래서 뭐 때로는 너무 즐거운 얘기, 막 듣기 좋은 얘기, 사이다 같은 얘기 이런 거를 거의 안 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듣고 내 인생을 함께 지탱해 줄 만한 배우자나 연인을 찾는 거를 위해서 수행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수-, 우리 채널은 수행하는 거예요. 네, 남을 비난하고 욕하고 탓하고 막 이런, 이런 채널이 아니라 수행을 하는 채널이라고 생각하시면 진짜 좋으실 것 같아요. 음, 어, 뭐 누군가 나를 사랑해주지 않아도 내가 내 인생 잘 살면 되는 거. 어. 부모님이 나를 사랑해주면 좋겠지만 때로는 부모님도 우리 같은 아니면, 아니면 우리보다도 더 정신연령이 어리신 분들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분들의 사랑이 우리의 인생의 가치를 결정하진 않아요. 그분들은 자기들이 즐거워서 우리를 낳아놓긴 했지만 그분들은 신이 아니야. 그래서 가끔 좀 모자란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 부모님들이. 그렇기 때문에 아, 내 부모가 좀 내가 생각하는 훌륭하신 분들은 거기까지는 안 가셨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에이 됐다, 내 인생 내가 알아서 잘 챙겨나가고 내가 날 사랑해줘야지, 그리고 나의 가치를 알아주는 사람을 만나야지, 그러려면 내가 어떻게 되지? 오늘도 열심히 책을 읽고 정신수양을 하자, 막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다가 배우자가 저를 배신했어요. 그러면 그냥, 그냥 시절 인연이 다 한 거야. 시절 인연이라고 불교의 용어가 있어요. 시절 인연이라 해갖고 그 시절에 이렇게 즐겁게 놀다가도 시간이 지나가면 저절로 이렇게 연락 안 하게 되는 그런 인연들 있잖아요. 그걸 시절 인연이라 그래요. 어, 안 싸웠는데 별일 없었는데 이상하게 연락 안 하게 돼. 그게 다 시절 인연이거든요. 이 연인에도 그런, 그런 게 있어요. 하, 없으면 죽을 것 같았어. 근데 나중에 헤어지고 보면 별거 아닌 사람도 있잖아. 내 모든 걸 다 줘서 사랑했지만 때로는 배신을 당할 수 있는데 그렇다고 또 그 사람이 날 배신해가 한다고 그 사람이 나의, 내 가치를 결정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 아니, 저 삐리리가 나를 못 알아보네. 그래, 잘 가라. 우리 인연은 다 한 것 같다. 이러면서 보내주고 그러시면 돼요. 어, 금이야. 난 부모님이 애기인 걸 알아서 크게 신경 안 써요. 맞아, 맞아, 맞아. 우리 엄마도 나이 드시니까 애기야, 애기. 약간. 되게 애기야. <laughs> 사람이 가장 판단력이 좋을 때가 솔직히 말하면 삼, 사, 오십 대잖아. 그런 거. 뭐 박일도가 되지만 않으면, <laughs> 않으면 판단력이 좋을 때라서 그때 이제 부모님이 한 이제 육십, 칠십 대 넘어가시면 되게 애기 같거든.
그 나중에 가보면 이제 이야기 돼요. 아, 우리 부모님이 이렇게 애기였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또 우리 부모님 때는 교육을 잘 못 받으시고, 예, 좀 그런 세대라서 너무 부모님한테 큰 기대는 하지 마세요. 훌륭하신 부모님이면 존경을 바치고 효도도 하고 이렇게 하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존경은 내려놓으시고 <laughs> 효도를 좀 하고 살짝 거리를 두시고 살면 돼요. 어. 어, 운동 꾸준히 하고 운동하고 책 읽고, 그게 사주명리에서도 나를 강하게 만드는 방법입니다. 사주는요, 신점이 아니라 학문이에요. 명리학이란 학문인데, 사주에서 나를 강하게 하는 방법이 저 운동과 책, 공부, 휴식이에요. 거기에 이제 부모님도 있긴 한데, 부모님이 약간 그러시면 우리는 그냥 그 부모님에 대한 부분을 내려놓고 운동하고 책 읽고 공부하고 휴식하면 돼요. 그러면 우리가 강해져서 버틸 수 있습니다. 세상에 나를 공격하더라도 나는 버텨요. 저 힘으로. 책 한 권이 나를 살릴 수도 있거든요. 우연히 도서관에서 읽은 책, 우연히 교보문고 가서 읽은 책이 그 책 한 권이 나를 살릴 수가 있어요. 진짜, 진짜입니다. 남이 나를 인정 안 해주고 나를 사랑해주지 않더라도 뭐 알바임. 이제 배신이 두렵지가 않고 무덤덤해지네요. 썩 좋은 건 아니지만요. 기대를 많이 내려놓고 상대방이 배신을 해도 뭐 그런가 보지 라고 사는 게 진짜 정신건강에 좋아. 너무 매몰되지 마. 배신한 사람은 배신한 사람 나름대로 논리가 있거든. 응, 그렇다? 근데 너의 논리는 그래? 나는 이해는 못하겠다. 이러고 넘어가야지. 아, 여기는 모두 부족하지만 서로서로 힘내자면서 노력해서 좋은 배우자 만나는 취지로 갑니다. 어, 그렇지, 그렇지. 우린 다 모자란 인간들이야. 어, 모자란 사람끼리 모이면 더 모자라지지만 우리는 그래도 발전하는 사람이 되자 <laughs> 라는 게 목적으로 가는 거야. 저렇게 뭐 포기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를 봐줄 여자가 없네요. 뭐 사십 대 중반 돼도 안 되니 이젠 지치네요. 박일도야 물러가라. 음. 사십 대 중반쯤 됐으면요, 어린애처럼 한탄을 할 나이가 아니죠. 아, 내가 왜 이러지? 왜 나를 봐주는 여자가 없지? 라고 하면서 자기 성찰을 좀 하셔야죠. 애예요? 저 이십 대 중반 버즈나 건이나 효진이 같은 나이면 제가 아이고 아가야 좀만 더 살면 괜찮단다 라고 해줄 텐데요. 사십 대 중반이면 저랑 비슷한 나이잖아요. 그러면 사람이 다른 데서 정답을 좀 찾아봐야 되지 않을까요? 책 좀 읽어보시고 어디 인문학 책 같은 거 이런 거 이런 채널 같은 것도 좀 찾아보시고 아, 내가 문제가 있었구나 이렇게 하셔야죠. 여기서 애들 있는데 와갖고 포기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를 바라봐줄 여자 없네요. 그러면요, 박일도가 되십니다. 이렇게 빙의 돼서요, 사람을 해쳐요. <laughs> 이지이지님 그만해! 씨, 박일도 쫓아내버리기 전에 가만히 있어. 씨. 저 원래 이런 사람이에요. 어.
저희 빙의하고 있는 거예요. 슬슬 똑같은 말 계속 반복하면서 관심 받고 싶어가지고. 둘 다 쫓아내기 전에 사람이 어른이면 어른답게 긍정적으로 좋은 말 하세요. 거룩한 척도 안 되고요. 그냥 가만히 있어요, 좀. 여기서 나이 먹어서 저기 징징대면요, 박일도 취급당해요. 나이 오십 먹고 사십오 세 먹고 자기를 돌아봐야 될 나이입니다, 좀. 사십 대나 오십 대 돼서 막 멀쩡하신 분들은 조용히 보고 있거나 아니면 이제 이렇게 문제가 없겠죠. 근데 여기 와서 이렇게 말한다는 것 자체부터가 문제가 크게 있으신 거죠. 시온 누나 감사합니다. 누나 영상들 덕분에 많이 좋아지고 있어요. 저 서른세 살, 짝사랑 서른한 살, 요즘 꾸준히 운동하고 있고 책 읽고 독후감도 쓰고 있어요. 제 맡은 바 일 열심히 하니 설진하고 좋아했던 여성분한테 진로 상담 톡이 왔어요. 오! 육 개월 전에 살쪄 있고 자존감 낮은 상태에서 좋아했던 여성분이랑 몇 번 만났는데 그때는 그 여성분이 주도했고 이름 부르는 걸 꺼려했어요. 어허. 어, 닉네임으로 강아지 동호회라 닉네임으로 불렀어. 근데 지금은 진로 상담 후부터 제가 대화를 주도하는 편입니다. 이름 불러도 괜찮아 해요. 오! 제 나름 진로 상담 응원 만난 거 사주고 하니까 발렌타인데이 때 초콜릿도 받고 생일 알리지도 않았는데 남자 명품 립밤도 카카오 선물로 주더라고요. 오! 육 개월 전에는 답장 없을 때도 있었지만 지금 늦어도 새벽에라도 다음 날이어도 답장을 꼭 주더라고요. 조급해하지 않고 천천히 다가가 볼게요. 오! 멋있다, 멋있다. 야, 또 발전이 있지? 야, 웬열. 이야, 대박이다. 멋있다. 인생 성공하겠다. 음, 이건 축하가 아니라 총을 꺼내야겠는데, 진짜, 그러니까 예전에는 살짝 무시했던 여성분이 지금은 막 남자 명품 립밤에 카카오 선물도 줬다고? 웬열, 축하해, 진짜. 저럴 때마다 좀 인류애가 살아나고 행복합니다. 수많은 박일도들이 저의 정신건강을 해치려고 하지만 좋습니다. 그래도.